저긴? 아,
지금 몇 초예요?
지금 사십칠.
저 장, 장실 좀.
오케이. 그럼 나도 장실 갔다 옴. 바로 앞에 있다, 이층.
뭐야? <clears throat> 어디 가실? 학교장?
아, 왔다. 지금 어디냐. 또 학교?
네.
오케이. 아, 나 마이크 이거 성능이 안 좋아가지고 평소대로 말하면은 입력이 안 돼.
그거 뭐지? 증폭 높이면 되지 않아요?
증폭 최대야. <laughs> 증폭 최대 소음 억제까지 해가지고.
에반데. 아, 소음인 줄 아는구만.
아, 아, 내 목소리가 소음이었구나.
<clears throat> 아, 아,
아, 극혐이다. 아, 극혐이다.
<laughs> 엥?
뭐야.
아, 역시 없을 리가 없지.
등교생이 적네?
비케이 비케이타운 안 봤다요. 총이 없다고? 내려가야지.
하나 기절. 끝. 어. 구탄 thank you. 나 옥상에서 내려왔다.
아, 문! 지랄.
이 층?
네. 아, 씨. <laughs> 이 새끼 도망 맨손으로 도망가는 새끼 와갖고. <laughs>
하나 컷.
아, 존나 웃기네. 바깥에 왼쪽에 왼쪽에 하나.
그 이 층에 하나 들어갔어요. 그 다음에 일 층 왼쪽 입구에 하나 있어요.
이게 뭐야 이거?
이 새끼 존나 못 쏘네. 뭐지?
뭐야 이거?
바깥에? 왼쪽에?
아!
맞네. 얘 근데 좀 이상한데? 아, 에바임. 이런 애한테 죽었다고? 정말 자존심 상하네. 뭐야? 미... 아니 뭔 이따구로 쏘고 뒤져, 씨발.
<laughs>